자, 오늘 붕괴 넥서스 아니마의 사전 예약을 시작을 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는 기기가 아이폰 계열에서만 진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안드로이드는 진행을 안 하고 피씨판도 없기 때문에 아이폰을 갖고 계신 분들이 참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홈페이지 쪽에 관련된 정보들이랑 동영상 같은 것들, 이제 실제 플레이 영상들이 조금 몇 가지 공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면은 네, 시작은 키아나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붕괴 좋아하던 너네들 붕괴 넥서스 아니마도 할 거지? 네, 키아나 파리부터 시작을 해요. 아니마라고 하는 몬스터들을 타고 맵을 이동하거나 여러 상호 효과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뭐 날탈도 있는 것 같고 땅을 달리는 아니마나 글라이딩이 가능한 아니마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네요. 지금은 맵 상호작용으로 시간을 보내는 거고요. 그래서 필드를 이렇게 이동을 할 때 맵에 보이는 아니마들과 전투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니마들 머리 위에 레벨이 쓰여져 있고 가까이 다가가면은 결투라는 메시지가 뜨네요. 그리고 그 밖에도 아니마들과 여러 상호작용이 가능한데 시소를 타서 뭔가 신뢰도를 높이는 느낌일까요? 그리고 호요버스 게임 중에 처음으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아마도 주인공이겠죠? 주인공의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졌습니다. 생각보다 커스터마이징 범위가 꽤 넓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지금 주인공이 아니마의 스킬 이 버튼을 사용하니까 엔피씨에게 케이크를 던지는데요. 물론 <laughs> 왜 던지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여러 아니마들이 있고 아니마마다 특징이나 고유한 필드 스킬, 그리고 탈 것 같은 개성들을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메인 게임 이외에도 뭐 달리기 같은 미니게임이나 사격을 하는 미니게임, 건물을 부수는 미니게임 등 여러가지 미니게임들이 추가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의 흐름은 일단 필드 위에 아니마에게 말을 걸고 도너츠를 받아먹었다는 거는 뭔가 상호작용이 발동을 한 거겠죠. 그리고 이어지는 아니마와의 전투. 전투는 티에프티와 정말 비슷한 흐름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왼쪽에 여러 종류의 덱이 보이고요. 왼쪽 밑에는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의 모습, 그리고 뭐 이자라던가 이런 요소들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전투에서 승리해서 아니마를 얻었습니다. 삼성 아니마, 이름은 토너츠, 속성은 증오, 특성은 지략가를 가지고 있는 아니마네요. 그리고 이후에도 여러 전투가 나오기는 합니다만은 티에프티와 너무 닮았다? 그냥 티에프티를 알면은 게임 시스템은 굉장히 금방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엔피씨와 전투하는 모드 이외에도 당연히 피브이피도 가능한 시스템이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호요버스의 신작 붕괴 넥서스 아니마의 피브이를 살펴봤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iOS 기기로 테스트 신청이 가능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꽤 여러 가지 정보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니마들의 이름이랑 이런 모션들, 그리고 아니마의 일람들, 현재 공개되어 있는 아니마들이 꽤 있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붕괴라고 하는 아이피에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붕괴라고 하는 텍스트가 여러 캐릭터들의 소개에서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진왕, 참주, 뭐 어떤 역할인 것 같죠? 진왕, 참주, 그리고 블레이드 같은 캐릭터들도 인게임 설정에 녹아가지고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사전 테스트 진행을 하고 예약을 받고 있다는 거 보면은 아마 출시가 그렇게까지 막 엄청 멀진 않을 것 같아요. 붕괴 넥서스 아니마가 티에프티와 좀 비슷한 류의 게임으로 나오게 될 건데, 이런 류의 게임으로 흥할 수 있을지, 그리고 원신류의 비엠은 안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TFT 게임인데 원신류의 비엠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좀 너무 독한 게임이 될 것 같아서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조금 라이트하게 즐길 수 있는, 여러 사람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